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주식시장의 하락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8월에 이어서 9월에도 시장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네요. 사실 7월에 큰 폭의 반등이 있었기 때문에 6월의 최저점과 비슷한 수준으로 돌아온 것이긴 하지만 장기간 이어지는 하락장에 심신이 더 지치는 것 같습니다. 올해 코스피는 23% 하락 중이고 코스닥은 30% 가까이 하락 중입니다. 한국인의 최애 주식인 삼성전자도 30% 하락했고요. 배당금을 포함한 S&P 500 지수도 마이너스 21%나 하락했습니다. 저의 계좌는 배당금과 배당주의 주가 방어력 덕분에 시장보다는 양호한 상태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두 자릿대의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 중입니다. 요즘 이런 하락장에서 드는 생각은 개인 투자자라서 참 다행이다 입니다. 시장이 좋을 때야 개인 투자자든 펀드 매니저든 모두가 해피하지만 이렇게 시장이 나쁠 때는 받는 부담감이 크게 다를 것입니다. 개인 투자자야 내 돈 가지고 내가 투자하니까 아무도 뭐라고 안 하죠. 그런데 펀드 매니저라면 돈의 주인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펀드 환매를 해서 돈을 빼가는 바람에 보유 중인 주식을 불리한 조건에서 어쩔 수 없이 팔아야 할 수도 있고요. 펀드 매니저의 운영 방식에 대해서 불만을 표시할 수도 있죠. 팀장이라든지 상사가 딴지를 거는 부분도 많아질 수도 있고요. 이건 왜 이렇게 했니? 저건 왜 저렇게 했니? 간섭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투자 중인 미국 주식의 종목별 수익금입니다. 평가 시세차익과 배당금을 합친 금액인데요. 보이는 것과 같이 모든 종목에서 좋은 수익률을 얻기는 어렵습니다. 애플이나 엔비디아 같이 많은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이 있는 반면에 3M이나 메타처럼 돈을 까먹는 종목도 있죠. 이런 상황이 펼쳐지는 게 자연스럽기 때문에 분산 투자를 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이런 거 가지고 낡아빠진 3M은 왜 샀냐, 메타는 계속해서 메타버스 헛발을 차고 있는데 어떤 근거를 갖고 매수했냐 따져묻기 시작하면 끝이 없습니다. 윗사람에게 제출할 보고서에 쓸말 만들어내다가 소중한 시간을 다 허비하죠. 물론 저같이 포트폴리오를 공개하는 개인 투자자에게도 특정 종목을 가지고 비아냥대거나 따져묻는 경우도 있긴 한데요. 저야 뭐 무시하거나 투자에 소질이 없음을 인정하면 그만이죠. 그런데 직장인으로서 펀드 매니저는 고객이나 상사의 불만사항을 무시하기 어려울 겁니다. 대응하는 거에 따라서 좌천되거나 자리를 잃을 수도 있으니까요. 남의 돈 가지고 혹은 남의 돈 받아먹으면서 하는 일이라는 게 결코 쉽지 않죠. 그러니 이런 상황에서 개인 투자자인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이런 면으로 볼 때 하락장에서 개인 투자자는 이점이 많습니다. 내돈내산이니까 원치 않게 억지로 주식을 팔 필요도 없고 오히려 노동소득이 있다면 저렴해진 주식을 더 모을 수도 있죠. 사사건건 투자 내용에 대해 설명하느라 진을 뺄 리도 없습니다. 그러니 하락장에서 눈치 보지 않고 가만히 버틸 수 있는 것 자체가 나의 강점이자 기회라 생각하면서 내가 보유한 기업들이 만들어내는 상품과 서비스 그리고 이익을 바라보면서 굳건한 마음으로 잘 버텨내시기 바랍니다. 물론 고객 혹은 상사 같은 가족은 눈치 보며 잘 보살펴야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